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출장을 갔다 돌아오는 길에 광택이 아우 그리고 정만이 아우와 오대산을 갔습니다. 광택이 아우 스승님이신 초근목피님께서는 안과 치료를 한동안 받으셔야 하기에 광택이 아우는 초근목피님께서 오실 때까지 마을에서 지내기로 하였답니다. 얼떨결에 광택이 아우 제자가 된 정만이 아우와 오대산의 이곳저곳을 돌아보기로 합니다.
아니 산에 가자고 하더니 왜 다리 쪽으로만 자꾸 와요?
뜻이 있으니까 따라오기만 하면.
아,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예.
정말나 여기가 전나무 숲길이라.
아, 여기가 전나무숲길이에요. 그 유명한. 와, 멋있네요. 아니 형은 여기 언제 와봤어요?
춥고 배고플 때 많이 와봤어.
아, 여기를 춥고 배고플 때 많이 와봤다고요?
응.
아, 전나무길.
야, 넌 춥고 배고픈 시절 모르지?
모르죠, 저는요. 그런 시절을 저는 모르죠. 형은 춥고 배고픈 시절을 많이 겪었어요.
많이 겪었지.
아,
야, 얘 고생 많이 했네.
그럼.
<laughs>
야, 가자. 따라와.
예. 아, 형 여기 월정사인데 형. 월정사는 어떻게 생겼어요? 아니. 왜요?
여기 보면 써 있잖아.
아, 여기 써있네. 아, 써있네. 아,
야, 입 아프게 묻지 말고 좀 읽어봐.
알겠어요. 아, 잘 읽겠어.
아, 그건 뭐 정만이 네가 잘못했다.
잘못했죠. 아유, 난 몰랐죠. 막 이런 거 있는 것도. 아, 이거네요. 전나무 숲길. 아.
야,
아야,
옛날에 왔을 때는 나무가 살아있었는데 지금은 죽어있네.
아, 옛날에 형 왔을 때 나무가 살아있었어요, 그때는. 예.
이거 네가 처음 왔을 때 진짜 이 나무가 살아 있었다고.
예.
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죽었네요.
예.
버섯도 아직도.
이걸 보고 세월 무상이라 한다.
아, 세월무상. 아, 좋은 말이에요. 세월무상.
정말나 월정사가 이런 곳이다.
아, 맞네요. 형님 때문에 월정사를 제가 다 보고 관계가 무량합니다.
나 만난 걸 큰 복으로 알아.
예. 명심하겠습니다. 형님, 템플스테이 출가 학교 있네. 저도 머리 밀고 출가를 할까요, 형?
아직 네가 출가할 때가 아니다.
그러면 언제요?
아무튼 때가 아니다.
알겠어요. 뭐, 전부 다 안 되네.
겨울엔 머리 깎으면 추우니까 여름에 하거라.
알겠습니다. 여름에 하겠습니다.
아, 여름에, <laughs> 여름에.
아, 뜻이 있었네요.
어.
아유, 저를 생각해 줬네요. 형, 그러면 저 여름에 저 출가할 때 형도 한번 같이 출가하는 거예요?
난 할 일이 많아서 못한다.
아, 형은 할 일이 많아서 출가를 못한다. 그럼 제 먼저 가 있을게요, 그러면. 예.
언제가 들어가 있어봐.
예.
출가할 때 얘기해라. 고무신하고 목탁은 내가 사주마.
아, 고무신하고 목탁은 형이 사주신다고요? 아, 제자가 들어가니까 형이 사주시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관계 무량합니다. 이야, 월정사 형님 상당히 큰 형님. 아, 이거 보세요. 다 보세요.
정말 사진이나 한번 찍어봐라.
아, 여기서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야, 보세요. 멋지게 나왔네요. 이야,
미치겠네.
예, 인물이 행위예요.
와, 내가 봐도 멋있다.
이야, 멋있다, 진짜. 제가 간직히 보관하겠습니다. 예.
나한테 바로 전송해라.
아, 바로, 지금 바로요? 아, 예. 알겠습니다.
5,000원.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등 긁는 거예요?
이거 얼마야?
이거요? 7,000원입니다. 네. 네. 3,000원 내드릴게요.
형. 이 등 가려울 때 긁는 거 아니에요, 이거? 형, 이거 왜 샀어요? 등 긁는 거.
니도 나이 먹어봐. 이런 거 필요하지.
아. 아니, 나이를 좀 더 먹어야지 나도 알 수 있네, 그러면. 아, 알겠어.
그래서 혼자 사는 게 서러운 거다.
아, 다 깊은 뜻이 있었네, 사는 이유가. 알겠습니다.
이거 쓸 땐 남 몰래 쓰지 말고 허락받아서 써라.
꼭 허락받고 쓰겠습니다.
때묻는다.
예.
응.
허락받고 꼭 쓰겠습니다.
응.
예.
배고파 죽겠다. 뭐 좀 먹으러 가자.
가세요.
저는 짜장 곱빼기 먹었고요. 형도요. 짜장 곱빼기.
아니,
그러면요. 짬뽕이요.
아니, 난 짜장 보통.
그러면요. 곱빼기 안 드시고 보통요. 보통.
야, 니 배도 크다. 곱빼기 다 먹냐?
다 먹을 수 있어요. 숟가락 옆에.
둘, 아, 됐어.
드세요.
니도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